안녕하세요. 제주 킴스입니다. 지금 한창 그 수확철입니다. 제주는 귤을 수확하는 수확철인데요. 저는 오늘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석 달 전쯤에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제가 농약을 잘 안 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맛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 농약을 안 친 밭, 그러니까 그냥 버려놓은 밭, 이런 밭의 귤맛과 일반 관행으로 지은 귤맛이 좀 차이가 있기에 그 이후로는 저도 잘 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때깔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흑점병도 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같은 옆에 밭은 일반 관행으로 지은 밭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년에 그 봄철 꽃이 오기 전에 딱 두 번 정도 약을 친 밭입니다. 그래서 두 개 먹어봤을 때는 괜찮은데요. 정확하게 당도 체크기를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밭에 있는 귤을 하나 땄습니다. 땄고 저희 밭에서 입구에서 한 1m 정도, 1m 정도 떨어진 곳에 또 밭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같은 크기로 샘플을 하나 채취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정상적으로 농약을 쳤습니다. 항상 저한테 그 농약을 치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인데 두 개의 같은 시기에 당도는 어떻게 차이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겉에는 이제 농약도 얼마 전에 친 것 같은데 농약도 묻어 있고요. 한 2주 정도 더 있어야 수확 시기가 되는데요. 그 전에 한번 중간은 어느 정도 당도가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거를 한번 까서 네, 보시는 것처럼 일단 과즙을 올렸습니다. 올리고 스타트. 네, 13.9브릭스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13.9브릭스가 나오고요. 네, 저희 거는 지금 13.9브릭스가 나왔습니다. 다시 물로 세척을 했습니다. 세척을 하고, 네, 같은 시기에 13.9브릭스가 나왔고, 다시 리셋을 누르고 리셋을 누른 다음에 옆에 밭에 있는 그 귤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과즙을 넣고, 자, 스타트를 눌렀습니다. 지금 보시면 8.5 Brix가 나옵니다. 예, 8.5 Brix가 나오는데 13.9와 8 Brix 내지는 12 Brix 이 정도 하면 거의 4 Brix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 아직 수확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나면 아마 더 당도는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막 그렇게 이쁘지는 않아도, 농약을 안 쳐서 이쁘지는 않아도 당도는 좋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래서 제가 농약을 많이 안 치는데요. 귤이나 이런 것들은 맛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맛이 좋아야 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쁜 귤을 못 만드는 건 아닙니다. 체험농장을 있는 귤은 이쁜 귤을 만들었지만 못 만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맛있는 귤을 만들고자 해서 농약을 치지를 않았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 토양이나 내지는 경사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항상 제가 여러 곳을 다니다 보면 농약을 치지 않은 귤들은 당도가 높고, 그렇지 않은 귤들은 당도가 아까 저기 보시는 것처럼 저 정도의 같은 지형에서 지금 채취를 한 거니까 아마 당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두 밭의 차이는 농약을 하느냐, 농약을 하지 않았느냐, 제초제를 하느냐, 제초제를 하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긴 한데, 제가 주변에 있는 밭 사장님들한테 듣기로는 제초제를 안 하고 농약을 잘 안 치면 귤은 맛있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귤을 외관으로 먹는 건지 아니면 맛으로 먹게 되는 건지. 오늘은 잠시 올라왔습니다. 중간에 지금 한 번 더 한 2주 정도 있다가 마지막 수확 시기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체크를 해보는데 지금까지는 13.8 Brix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